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에스겔서 19장 5절에서 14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그가 기다리다가 소망이 없어짐을 보고 그 새끼 중 또 하나를 골라 젊은 사자가 되게 하였더니 그가 사자들 가운데 섞여 다니며 젊은 사자가 되어 사냥할 것을 배워 사람을 삼키며 그의 과부들을 알고 그들의 성읍들을 헐었으며 그 우는 소리로 말미암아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이 황무하였더라. 이에 나라들이 둘러 있는 지방에서 그를 치러 와서 그의 위에 그물을 치고 함정에 잡아 갈고리로 꿰어 철창에 넣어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서 그를 옥에 가두어 그 소리가 다시 이스라엘 산에 들리지 아니하게 하였느니라. 너의 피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긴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음으로 많은 가지와 열매가 있었으며 그 가지들은 견강하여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되며 그 하나의 키가 굵은 가지 가운데서 높았으며 많은 가지 가운데서 뛰어나서 보이다가 분노 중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매 그 실과는 동풍에 말랐고 그 견강한 가지들은 꺾이고 말라 불에 탔더니 이제 광야 메마르고 가물린 땅에 심긴 바 되고 불이 그 가지 중에 하나에서부터 나와 그 실과를 태웠으므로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견강한 가지가 없도다. 이것이 애가라. 후에도 애가가 되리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 에스겔 18장 10절에서 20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각 사람을 그들의 자신의 행위에 따라 심판하시며 부모의 죄나 의로움이 자녀들에게 직접적으로 전가되지 않는다라는 메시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것을 두고 조상들의 죄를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삶이 조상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들이 반응해야 될 대상이 조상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선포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에스겔 19장은 유다의 마지막 왕들에 대한 슬픈 노래, 그러니까 애가입니다. 이 19장에서는 두 개의 비유가 이야기 형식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자의 비유입니다. 유다의 왕들을 사자에 비유하면서 그들의 몰락을 묘사하고 있죠. 두 번째는 이 포도나무의 비유입니다. 유다 왕국의 번영과 몰락을 이 포도나무의 비유에서 설명하는 것이 바로 이 포도나무의 비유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5절에서 14절의 내용은 바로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비유인 포도나무 그리고 사자의 비유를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강하고 번성했던 유다 왕국이, 강하고 번성했던 포도나무와 같은 이 유다 왕국이 결국 뽑혀 메마른 땅에 버려지고 불에 탑니다. 이것은 유다 왕국의 번영, 쇠퇴, 그리고 최종적인 멸망을 상징적으로 나타내고 있죠. 특별히 이 비유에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될 유다의 운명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9장 5절에서 7절의 비유는 이러한 배경이 있습니다. 5절에서 이 암사자는 유다 왕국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없어진 새끼란 바로 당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여호아스 왕을 가리키고 있죠. 다른 새끼는 바로 그 다음 왕위에 오른 여호야긴을 의미합니다. 당시 포로로 끌려간 여호아스 왕이 돌아오기를 기다렸지만 끝내 그가 돌아오지 않자 유다는 또 다른 왕을 세우게 됩니다. 그가 바로 여호야긴이죠. 근데 이 여호야긴 동안 또한 악행을 일삼습니다. 먼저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강대국들 사이에서 정치적 수완을 발휘하려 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6절에 식물 움키기를 배웠다라는 것은 그가 폭력적이고 탐욕스러운 통치 방식을 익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을 삼켰다라는 것은 그가 백성들을 억압하고 착취했음을 나타냅니다. 결국 이러한 여호야긴의 통치 가운데 백성들의 고통은 더해져만 갔습니다. 그들이 조상 탓으로 그들의 불행의 원인을 돌리기에 바빴지만 그들 당대의 이러한 악행들이 자행되고 있었다는 것이죠. 무엇보다 유다의 왕들을 통해 이러한 악행들이 자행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했던 이스라엘은 심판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그들의 나라를 무너뜨리는 것, 그리고 그들을 포로로 잡혀가게 하는 것만이 그들이 회개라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이 에스겔서 19장 5절에서 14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죄의 결국 그리고 유일한 소망이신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합니다. 13절과 14절 상반절을 보겠습니다. 이제 그가 광야 곧 메마르고 가물한 땅에 심긴 바 되고 불이 그 가지 중 하나에서부터 나와서 그 실과를 태워서 라고 기록되어져 있죠. 이 구절들은 심판의 결과를 보여줍니다. 유다는 광야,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지로 옮겨지게 됩니다. 한때 번성했던 나라가 이제는 메마르고 황폐해집니다. 이것은 죄의 결과가 얼마나 비참한지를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때로 이러한 광야의 시기가 있습니다. 우리의 잘못된 선택이나 죄로 인해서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메마르고 황폐해지는 시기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시기조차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시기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바라보고 뉘우치며 나의 소망이 오직 주님이심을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의 죄를 넘어서는 유일한 비결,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며 그분을 소망 삼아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은 놀랍게도 희망의 메시지를 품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14절 후반부에 애가 후에 애가가 되리라 라는 것은 현재의 상황이 영원히 지속되지 않을 것을 암시합니다. 모든 것이 순환하듯 슬픔 뒤에는 기쁨이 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이 심판의 메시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침내 유다를 향해 내리셨던 그 심판은 회복을 목적으로 하고 있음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를 파멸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기 위한 것이죠. 우리의 잘못을 깨달았을 때 즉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갈 이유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회복시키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회복을 믿고 기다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확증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의 죄성을 넘어 온전한 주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이 에스겔서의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양과 같아서 각기 제갈 길로 가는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주여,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죄악됨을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아버지께 맡깁니다. 이 하루 나의 죄를 넘어 그 죄를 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